여러분, 혹시 이름 하나에 한 나라의 역사, 아니 두 나라를 잇는 거대한 비밀이 숨겨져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 고대 한국과 일본의 왕실을 연결하는 한 이름 속에 감춰진 정말 놀라운 역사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게 2001년에 나온 발언인데요. 당시 일본의 아키히토 천황이 한 말입니다. 와, 이 한마디 때문에 한국이랑 일본, 양국이 말 그대로 발칵 뒤집혔죠. 아니, 일본의 최고 권위자가 바로 그 천황이 자기 뿌리가 백제에 있다고 공식적으로 인정한 거니까요. 정말 대단한 사건이었어요.
황실의 고백이라. 이게 그냥 감성적인 발언이었을까요? 아니면 그 뒤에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명백한 역사적 증거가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주장의 근거를 하나씩 샅샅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서는요, 일본 역사상 다시는 없을 아주 특별한 성씨에 숨겨져 있습니다. 네, 바로 왕의 이름입니다.
여기를 좀 주목해 주세요. 당시 일본의 천황은 힘 있는 귀족 가문들한테 성씨를 내려줬거든요. 그런데 딱 한 가문, 쿠다라노 쿠니키시 가문만이 성씨에 왕이라는 글자를 쓰도록 허락받았습니다. 이건 일본 역사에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는 정말 전무후무한 일이었어요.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그들이 그냥 건너온 사람들이 아니라 진짜 왕족 그 자체로 인정받았다는 움직일 수 없는 증거인 거죠.
그럼 대체 이 특별한 가문은 어떻게 탄생하게 된 걸까요? 그 시작을 알려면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7세기 한반도의 위대한 왕국이었던 백제가 무너지는 바로 그 비극의 순간으로요.
서기 660년 백제가 나당 연합군에 의해 멸망합니다. 의자왕의 아들인 풍장왕자가 부흥운동을 이끌었지만 안타깝게도 실패로 돌아가죠. 하지만 일본에는 또 다른 왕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선광. 그리고 691년 일본 조정은 바로 이 선광 왕자를 통해 백제의 명맥이 이어진다고 공식적으로 인정해줍니다.
그리고 일본 조정은 선광 왕자의 후손들에게 백제왕, 일본어 발음으로는 쿠다라노 코니키시라는 성씨를 공식적으로 부여합니다. 이건 그냥 이름 하나 준 게 아니에요. 일본 땅에서 그들의 왕족 지위를 대대손손 보장하겠다는 국가적인 약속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다른 궁금증이 생깁니다. 한자로는 분명 백제왕인데 왜 하필 쿠다라노 코니키시라고 읽었을까요? 자, 지금부터는 그 이름의 소리 속에 숨겨진 언어의 암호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고대 백제에서 왕을 부르는 공식 칭호는 어라하였지만 일반 백성들은 왕을 좀 다르게 불렀다고 해요. 바로 건길지. 네, 이 단어가 모든 미스테리를 푸는 열쇠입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 과정을 보시면 정말 명확해요. 백제어 건길지가 바다를 건너 일본으로 전해지면서 소리가 살짝 바뀐 거예요. 특히 길지, 이 부분이 일본어 발음에 맞게 키시가 된 거죠. 그래서 결국 코니키시라는 이름으로 딱 자리를 잡게 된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백제 백성들이 쓰던 말이 일본 왕족의 이름이 된 거예요. 진짜 소름 돋지 않나요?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 왕을 뜻하는 단어의 뿌리가 백제를 넘어서 훨씬 더 먼 과거에서 시작되었다면 어떨까요? 자, 이제 우리의 언어 추적은 정말 상상도 못한 곳으로 향합니다. 한반도를 넘어서 저 멀리 고대 인도의 언어, 산스크리트어까지 한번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고대 인도 산스크리트어에 크시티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원래 뜻은 땅이나 거주지 같은 거였는데 이게 곧 땅을 다스리는 자, 즉 왕이라는 뜻으로 의미가 확장됐어요. 고대 사회에서 땅의 지배자가 곧 왕이었으니까요.
자, 이걸 보세요. 정말 장대한 여정 아닙니까? 고대 인도의 크시티가 백제에서는 왕을 뜻하는 길지가 되고 그게 다시 일본으로 건너가서 귀족 성씨 키시가 된 겁니다. 지배자라는 하나의 개념이 수천 년의 시간을 넘어 아시아 대륙을 가로지른 거죠.
그럼 이게 전부 그냥 언어학적인 추측은 아니냐고요? 천만에요. 이 거대한 역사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직접 보고 만질 수 있는 살아있는 증거로 남아 있습니다.
바로 일본 오사카 근처 히라카타시에 있는 백제왕 신사, 일본어로는 쿠다라 오진자입니다. 지금도 바로 이곳에 쿠다라노 코니치시, 즉 백제왕 가문의 위패가 모셔져 있어요. 이들의 존재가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진짜 실체였다는 걸 증명하는 명백한 물적 증거인 셈이죠.
자, 이제 모든 조각이 맞춰졌습니다. 백제 왕자의 혈통은 일본에서 백제왕이라는 단 하나뿐인 성씨로 보존됐고요. 그 이름의 발음 코니키시는 백제어 건길지에서 왔습니다. 그리고 2001년 아키히토 천황의 그 고백은 바로 이 부정할 수 없는 역사적 사실에 뿌리를 두고 있었던 겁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가 우리에게 말해주는 건 딱 하나입니다. 역사는 그냥 낡은 기록 속에 갇혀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바로 지금 우리가 매일 쓰는 이 말 속에 이렇게 생생하게 살아 숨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왕이라는 이 한 단어 속에 이렇게 엄청난 역사가 숨어 있었다니, 그렇다면 과연 우리가 무심코 쓰는 다른 평범한 단어들 속에는 또 어떤 이야기들이 발견되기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제 우리가 쓰는 말들이 예사롭게 들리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자기 나라는 이미 역사 속으로 사라졌는데 이웃 나라에서 무려 왕이라는 칭호를 받은 왕자가 있었다는 사실 말입니다. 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풀어볼 미스터리의 핵심입니다. 망해버린 나라의 왕자가 어떻게 다른 나라에서 왕으로 불릴 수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마치 역사 탐정이 된 것처럼 그 실마리를 하나씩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추적해 나갈 순서입니다. 먼저 일본에 나타난 백제왕의 정체를 밝히고 그가 받은 코니키시라는 이름의 비밀을 파헤칠 겁니다. 그리고 왜 일본이 그런 칭호를 줬는지, 또 그 이름의 뿌리가 아주 놀랍게도 인도에 있을 수 있다는 가설까지 따라가 본 뒤에 마지막으로 이 이름 하나에 담긴 거대한 역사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입니다. 이야기의 주인공을 먼저 만나봐야겠죠? 바로 백제의 마지막 왕, 의자왕의 아들인 선광입니다. 백제가 멸망하면서 일본으로 건너갔는데 거기서 아주 특별한 칭호를 받게 됩니다. 그게 바로 쿠다라노 코니키시, 한자로 쓰면 백제왕입니다. 말 그대로 백제왕이라는 뜻이죠. 그럼 쿠다라노 코니키스라는 이 칭호가 대체 뭐길래 이렇게 중요한 걸까요? 그 의미를 제대로 알려면 먼저 코니키시라는 말 자체를 뜯어봐야 합니다. 그리고 그 비밀을 풀 열쇠는 놀랍게도 백제에 있습니다.
자, 여기서 아주 재미있는 사실이 하나 나옵니다. 백제에서는 왕을 부르는 말이 하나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공식적으로 궁중에서는 왕을 어라하라고 불렀지만 일반 백성들 사이에서는 건길지라는 말을 썼다는 기록이 있거든요. 여기서 건은 크다는 뜻이고 길지는 통치자를 의미했으니까요. 건길지는 곧 위대한 왕이라는 뜻이었던 거죠.
이제 좀 감이 오시나요? 백제 말 건길지가 일본으로 넘어가서 코니키시가 된 겁니다. 발음이 정말 비슷하죠? 결국 일본 조정이 선광에게 준 쿠다라노 코니키시라는 칭호는 백제 건길지, 즉 백제의 위대한 왕이라는 백제식 표현을 일본식으로 읽은 거였어요.
자, 그럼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죠. 아니, 근데 왜요? 당시 일본은 대체 왜 이미 망해버린 나라의 왕자한테 이렇게까지 극진한 대우를 해준 걸까요? 그것도 왕이라는 칭호까지 써가면서 말이죠. 여기엔 아주 치밀한 정치적인 계산이 숨어 있었습니다.
이 연표를 보시면 그 배경이 더 선명하게 보일 겁니다. 660년에 백제가 멸망했죠. 그리고 3년 뒤에 백제 부흥운동마저 실패로 끝납니다. 그런데 보세요. 선광왕자가 백제왕이라는 칭호를 받은 건 691년입니다. 나라가 망한 지 무려 30년 가까이 지난 후예요. 왜 하필 이때였을까요?
그러니까 핵심은 이겁니다. 첫째, 일본은 선광을 백제의 정통 후계자로 인정해줬어요. 이걸 구심점으로 삼아서 당시 일본에 살고 있던 수많은 백제 유민들을 하나로 묶고 또 관리하기가 쉬워졌댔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외국의 왕을 자신의 신하로 삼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일본 천황의 권위가 얼마나 대단한지를 안팎으로 과시할 수 있었던 겁니다. 일본 입장에선 여러 마리 토끼를 잡는 신의 한 수였던 셈이죠.
자, 이제부터 이야기는 정말 상상도 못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지금까지는 백제와 일본 사이의 이야기였잖아요. 그런데 이 왕을 뜻하는 백제어 길지의 뿌리가 저 멀리 고대 인도에 있을지도 모른다는 정말 놀라운 가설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 이름의 진짜 비밀은 한반도나 일본 열도가 아니라 수천 킬로미터나 떨어진 고대 인도에 있을지도 모른다는 거죠. 정말 스케일이 어마어마하지 않나요? 단어 하나가 이렇게 긴 여행을 했다니 한번 그 여정을 따라가 보시죠.
그 실마리는 바로 고대 인도의 언어, Sanskrit어 단어인 크시티입니다. 이게 원래는 땅이나 대지를 뜻하는 말이었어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옛날에는 땅을 다스리는 사람이 곧 왕이었잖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땅의 지배자, 즉 왕이나 통치권이라는 뜻으로 의미가 넓어진 거죠. 땅의 주인이 곧 왕이라는 개념. 꽤 보편적이죠?
자, 보세요. 이 단어의 여정이 한눈에 그려지죠. 인도의 크시티라는 단어가 불교와 함께 동쪽으로 전파되면서 백제에 와서는 길지가 되고 이게 또 일본으로 건너가서는 키시가 되었다는 가설입니다. 땅의 지배자라는 핵심 의미는 그대로 간직한 채로요.
아마 이런 생각하실 거예요. 아니, 크시티의 T 발음이 어떻게 길지의 지가 되지? 하고요. 이게 언어학적으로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다치쯔테토 원리라는 게 있는데 쉽게 말해서 T 같은 발음을 강하고 빠르게 하다 보면 혀 위치 때문에 자연스럽게 치나 쉬 같은 소리로 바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크시티가 길지나 키시로 바뀐 건 아주 자연스러운 음운 변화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럴듯하죠?
자, 이제 이 긴 여정의 마지막 장입니다. 우리가 이 모든 걸 파헤쳐 본 결과 쿠다라노 쿠니키시라는 이름이 대체 어떤 의미를 갖게 되는 걸까요? 이 이름이 일본 역사에 남긴 아주 특별하고 깊은 흔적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가문은요, 정말 일본 역사에서 전무후무한 존재였습니다. 왜냐하면 일본 전체 역사에서 유일하게 성씨의 왕, 왕자를 쓰는 걸 허락받은 가문이었거든요. 이것 하나만 봐도 그 위상이 어땠는지 짐작이 가시죠? 그리고 이들은 단순히 이름만 가진 게 아니라 백제의 발전된 문화를 일본에 전수하는 아주 중요한 문화적 다리 역할을 했습니다. 말 그대로 고대 백제와 일본의 형제와도 같았던 특별한 관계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였던 셈입니다.
결국 이 쿠다라노 코니키시라는 칭호는 그냥 이름이 아니었던 겁니다. 머나먼 이국 땅에서 사라져버린 자기 왕국을 기억하고 기리는 수백 년간 이어진 살아있는 기념비였던 거죠. 이 이름 하나에 얼마나 많은 역사와 외교 그리고 문화 교류의 이야기가 담겨 있는지 정말 놀랍습니다. 오늘 이야기처럼 어쩌면 우리가 매일 무심코 쓰는 단어들 속에도 이렇게 숨겨진 거대한 역사가 잠들어 있을지 모릅니다. 여러분이 쓰는 말 속에는 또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요? 이 질문을 끝으로 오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